됐다. 이제 그만. <laughs> 그만 찍고. 진짜 왜 이렇게 할 게 없지? 아, 이거 다 아, 이거 아닌데? 이건데? <laughs> 얘 아닌데? 순간 얘인 줄. 꽃 심어야 되는데. 와, 근데 얘는 이렇게 많이 주지? 지금 연료도 필요가 없고요. 이거. 아니, 얘는 왜 두 칸밖에 안 되는 걸까? 업그레이드도 안 되고. <laughs> 아, 이유를 모르겠네. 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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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빰. 어이구, 이쁘다, 여기. 빨간색이 많이 보이니까 이쁘네. 확실히. 눈에 띄는 색이 있어줘야. 나무, 철개. 어? 막혔네? 아이고야, 어떡하냐? <laughs> 막힌 줄도 모르고 신나게 <laughs> 갈라 그랬더니만. 이거 길 여기 못 넣을 텐데? 아이고, 아이고. 어떡하지? <laughs> 버려야 되나? 에라이. <laughs> 막힌 줄도 모르고 신나게 뚫었는데. 당연히 뚫린 줄 알고. 근데 얼마죠? <laughs> 이거 얼마지? 4였구나. 반 정도 줄었네. 괜찮아요. 보석은 많으니까. 이거 다 하면 보석이 많기 때문에. 처음에 이거 생선 안 된다고 엄청 그랬는데 요즘 되게 잘 된다. 얘는 난 지금 우리 집에 토끼가 들어간 줄. 우유는 돼가고 있어요? 아, 저 소가 어떻게 해줘야 되는 거구나. 갑자기 심심해졌다. <laughs> 이런 벽을 둘러쌓을 데가 있을까? 근데 얘도 괜찮은 것 같지 않아요? 750에 1.15. 얘랑 아까 비슷한 게 이건 참외지. 아닌데? 아, 나 얘 여태까지 참외로 알았다. 참외가 아니었네. 왜 얘를 참외로 알고 있었대? 신기하다. 왜 나는 얘를 계속 참외로 알고 있었지? <laughs> 참외가 아니구만. <laughs> 얘가 참외야? 얘가 참외인가 그러면? 근데 아닌 것 같아요. 똑같아, 똑같아. 125에 183, 750에 얘도 괜찮은데. 어? 아, 얘 심었네? <laughs> 내 기억력 어디로 갔니 갑자기. 아, 난쟁이 불 한다. 저쪽에 불 들어오네요. 아, 여기가 너무 밝아서 안 보였구나. 절로 가니까 보이네. 저기 요정. 요정이 불 비추고 있는데? 같이 사진 좀 찍어볼까? 요정, 호러다. 요정씨, 우리 사진 좀. 야, 얘 너무 호러인데? <laughs> 아, 이쁘다. 얘 주인공. 여자 캐릭터. 이쁘네요. 역시 커스터마이징. <laughs> 꾸며놓으니까 이쁘다. 헉, 뭐야 이거. 아, 이제 새로 생긴 게스트인가? 그러네. 토끼랑, 와, 110개를 언제 다 하냐 이걸. 110개 하려면 이 밭으로도 모자른데요? 응? <laughs> 뭐야, 얘는 또 가을이야? 아유, 가을 될 때까지 기다려야겠네. 얘도 그렇고. 그럼 땅을 어디 더 파고 있을까? 사실 토끼가 그렇게 지금 빠르지도 않은 편이라 토끼는 아직인 것 같은데.
여기 알 가까이서 볼까? <laughs> 주변에 알 떨어지는 거 귀엽다. 이왕 칠 거 여기다가도 울타리 칠까요? 그게 나을 것 같아. 그냥 이런 걸로 치는 게 제일 이쁜 것 같다. 벽돌 이런 것보다는 그냥 이게 제일 이쁜 것 같아요. 잠깐만, 이거를 아마 다음에는 저쪽 밭을 안 쓸 수도 있기 때문에. 아유, 또 시작이다 이거. 안 된다고 하는데도 이게 되네? <laughs> 이해가 안 가. 이 앞을, 막아버리기가 되게 좀... 앞을 막아버리면 좀 답답할 것 같기도 하고. 땅을 그리고 나눕시다. 좀 분리를 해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아. 이게 지금 제가 가로로 나눴거든요. 세로로 나눌까? 이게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 칸이니까 네 칸씩만 쪼개도 좋을 것 같다. 네 칸씩 금을 좀 칠 건데, 가을이네 벌써? 심자. 심는 게 먼저야. <laughs> 심어야 돼. 나 비 계속 와서 물 안 줘도 되겠다. 응? 물 표시가 뜨는 게 귀 앞에다 해야지 그냥. 아! 와, 진짜 얄밉다. 비가 딱 멈추자마자 물 달라고 하는 이 <laughs> 식물들. 아, 난 당연히 비가 내릴 줄 알았는데 꺼져버렸어. <laughs> 비가 멈췄어. <laughs> 그쳤어요, 그쳤어. 야, 진짜 뭐지? 내가 편하다고 했더니 지금 가는 입구 뚫어야 되나? <laughs> 여기 좀 너무 뜬금없죠? 이렇게 하지 뭐, 그러면. 그리고 뭐, 아, 맞아. 여기서 그거 심으려 그랬죠? 땅을 더 파야 될 것 같은데 더 파서 저걸 더 심어야 되기 때문에, 와, 이것도 다 됐네. 이 돌 사이에다 심을까? 그냥 임시로 여기다가 엄청 뚫어버린 다음에, 아, 뚫어버려? 뭘 뚫어? <laughs> 뭔가 너무 <laughs> 말이 과격했어. 뭘 뚫어? <laughs> 그냥 여기 이렇게 파고요. 여기다가 심는 것도 괜찮을 것 같다. 임시로 좀 한 다음에 저기 나중에 끝나면은 꽃으로 메꿀까 생각을 하고 있어요. 지금 저기 생각지도 못했는데 장소가 이쁘네. 돌 사이에 저렇게 있는다는 게 꽃을 좀 해놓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. 낚시 다 됐네? 헉, 요즘 낚시 왜 이렇게 빠르지? 뭐다야 좋지만. <laughs> 와, 수영하고 싶다. <laughs> 뭔가 식물원 같이 만들어도 이쁠 것 같은데. 노래 진짜 좋다. 이 돌들은 어떻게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걸로 돌을 안 되죠?
거리가 안 멀구나, 여기랑 저기랑. 이 정도면 얼추 거의 다 된 듯 싶어요. 꾸민 것도 다 꾸민 것 같고. 꽃을 왜 자꾸 더 놓고 싶지? 아, 너무 적은 것 같아. 저걸 꽃밭으로 만들까? 저 뒤에 한다고 했는데, 아, 이걸 다 그냥 꽃밭으로 만들어? 이 뒤랑 여기를 다 꽃으로 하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. 좀 갖고 와야 될 것 같은데요? 너무 안 맞아서. 여기 일렬로 쭉 세워도 이쁠 것 같은데? What? 아, 저런 땅은 안 되는 거야? 이거 처음? 아, 그것 때문에 안 되는 거구나. 알겠다, 알겠다. 돈이 줄어도 아마 다음에는 돈 엄청 많을 거예요. <laughs> 쭉 따라가도 이쁘겠는데? <laughs> 욕심이 생기고. <laughs> 여기까지만 해봐야겠다. 이쁠 것 같은데? <laughs> 저 뒤까지만 해도 될 것 같은데? 아, 심는 거는 안 됐었지. 물 주는 건 되지요. 가자!
나름 괜찮은 것 같아요. 나쁘지 않아. 피면 이쁠지도. 오, 돈이야. 이게 다 돈이야, 돈. <laughs> 피면은. 어차피 그리고 한번 저렇게 심어 놓으면은 얘네들처럼 다시 또 심을 수 있는 건 아니라 좋긴 해요. 계속 계속 저기서 자라는 거니까 죽지만 않는다면. 오늘 그러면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. 꾸밀 것도 다 꾸몄고 레벨도 10까지 올라갔네요. 10에서 11까지 가는 게 조금 힘들긴 하지만 오늘 저쪽에 막 소랑 애들도 다 하고 오늘 꾸미기도 많이 꾸미고 심기도 많이 심었다. 오늘 그러면 업데이트된 걸로 이렇게 캐릭터 꾸며보기도 하고 <laughs> 괜찮네요. 이렇게 해서 더 가까이서 볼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짠. <laughs> 그러면 오늘 여기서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또 이어서 해보도록 할게요. 만약에 중간에 제가 또 똑같은 또 작물을 심을 거지만 중간에 또 무슨 확인을 할 수 있으면은 또 한번 해보도록 하고요. 여기서 마치고 다음에 또 팜투게더 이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재밌네요. <laughs> 뭔가 스토리나 이런 건 없는데 그냥 뭔가 꾸준히 잘 하게 되는 것 같아요. 처음에는 아 이거 어떻게 해? 막 이랬는데 <laughs> 사람들도 없고 나 혼자서 이거 될까? 막 이러고 이게 스타듀밸리처럼 스토리가 있는 게 아니잖아요. 마을 사람들도 없고 해서 뭐 나 혼자 이거 황량한 데서 뭐해? 이랬는데 <laughs> 뭐 잘하고 있네요. <laughs> 생각보다. 그러면 다음에 또 이어서 해보도록 할게요. 안녕!